아, 아직 덥다. 아, 나 좋다. 아, 숨이 차네. 요 위로 해가지고 산지 좋지요, 구독자 여러분. 아, 다. 전에 뭐 캔데 이런 데가 이제 미련이 남지 남아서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아이고, 올라오니까 시원하게 좋은데 들어오는 입구가 가파르니까 좀 숨이 찬다. <laughs> 아이고, 아, 다 좋다. 여기서부터 난초가 오늘도 가벼운 마음으로 산에를 왔는데 난초가 여기 있네. 난초가 여기 있어요. 어휴, 모기가 막 달라든데. 모기가 막 달라들어요. 모기가. <laughs> 이걸 완전히 유령이다. 완전히 유령입니다. 여기도 유령이 있는 것 같고. 아, 여기 산바위가 아닌갑다. 산만이 아니에요.
이것도 아이고, 이거 완전히 유령도 녹이 좀 있는 유령들이 있는데 여기 유령들은 완전히 백유령이래, 백유령. 야, 이런 데도 신화들이 하나씩 나온다. 이봐, 여기도 있잖아. 유령이 백유령이라. 이건 뭐 크면서 바로 이건 막 상하지. 아이고, 이거 어떻게 유령으로 태어나냐? 어? 좀 정상적으로 태어나지. 에이. 어떻게 그래 유령으로 태어나셨어? 에? 정상적으로 태어나셨으면은 잘 커서, 어이구 이거 봐라. 잘 커서, 아이고 이거 봐라. 여기 똑같은 유령이네. 잘 커가지고 말이야, 꽃도 피우고 자손들 번식도 시키고 할 텐데 말이지. 헤헤. 여기도 있네. 엊그저께, 아이, 또, 야, 이 막, 엊그저께 서반, 그 서반으로 쳐줘야지. 서반 단엽. 아, 입장 좋은 걸. 아주 입장이 막 동글동글한 게 단엽까지는 아니지. 환엽성 서반인데 아주 이쁜 걸 봤어. 근데 그 뭐 아직 캐기는 이르고. 아이고야, 이런 건 아깝다. 유령이라도 신화를 잘 올렸네. 이봐이, 전부 다 이런 백유령이라 놓으니까, 백유령이라 놓으니까 이건 뭐 엽록소가 거의 없지. 엽록소가 거의 없으니까 그냥 막 올라오면서 막 타는 거야. 아, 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 어떻게나 올해 1년은 살을까, 이가. 잘 커라. 어쩌겠노. 잘 크래. 잘 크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게 이렇게 산에만 올라오면 이렇게 좋아. 기분이 엄청 up되고, 기분이 up되면서 이 다녀도 뭘 안 먹어도 배가 고프질 않아. 산에 이만큼 다니면 배가 막 고파야 될 텐데 여기 정신이 팔려서 그런가? 야, 그놈도 이쁘다. 이쁜데, 이쁜데. 그래도 이런 거는 유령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꽃도 다룰 수 있고, 꽃도 다룰 수 있을 거고, 꽃도 다룰 수 있을 거고. 야, 참 산 좋다. 이런 데는 말이야, 산소도 저런 데는 참 잘 돼 있다. 매미 소리, 새 소리 말이지. 아유, 이런데 고요하게 계시는 조상님들은 얼마나 조용하게 계시고. 아이고, 이쪽에서 내가 엄청난 놈을 캔 적이 있는데, 엄청난 녀석을 캔 적이 있는데, 그 녀석들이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아야, 그래도 신하들이 아, 약을 한 번 더 발라야 되겠다. 모기가 막 달라드네. 하긴 근데 요즘 뭐 살이 쪄가지고 모기한테 좀 물어뜯기도. 근데 모기한테 물어뜯기면 살 빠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렵잖아. <laughs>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오야야야야야. 이게 뭐냐. 아닌가? 아닌가벼? 아닌가 봐요. 이야, 이야, 이야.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봅니다. 아, 손 원장님은 엄청 부러워. 이제 따님들이 두 분이 있는데, 아, 뭐, 이제 자기 앞가림도 할 정도 다 됐고, 나이가 뭐 한 30세 수영 돼가니까. 딸내미들 골프 취미로 이제 가르친다고 어제 보니까 빨간 거 딸내미 골프채도 구입하고 해가 그 딸내미들하고 라운딩 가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그런데 딸내미들하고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 부럽다 카니까네. 안 그래요. 딸내미들 데리고 가면은 그 라운딩 하는데 비용 다 대야 되지. 또, 어? 밥 사줘야 되지. <laughs> 아, 물론 농담이겠지만. <laughs> 그러시더라고. <laughs> 아니, 얼마나 좋아. 딸내미들 다 커가지고 이제 아빠하고 같이 공도 치러 다니고 말이지. 아유, 귀엽지. 그래가 아까워서 시집을 어떻게 보내? 아, 다 이쁘다. 또 공을 좀, 뭐, 이제 배우는 애들이 뭐, 생각만큼 그렇게 쳐지나? 에? 또 못 따라오면은 또, 부모니까 또 속상할 거고. 당연하게 그렇겠지? 그러니까 자기는, 아, 잘 안 다녀. 뭐 같이 갈 때도 있겠지만은, 잘 안 데리고 다니는 모양이라. 아니, 말은 그런데 모르지. <laughs> 아, 다 좋다. 이야. 여기 뭐, 야, 이런데 이거, 산반이라도 하나 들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요즘 산반도 하나를 캐기가 어려워. 쉽질 않아. 산반 하나 캐기도. 아이고. 산반 하나 캐기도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 근데 여기는 내가 원하는 난초는 안 나오고, 원하는 난초는 안 나오고, 원하는 난초는 아니 나오고, 원하는 난초는 아니 나오고, 유령만 나오네. 에이, 참.
원하는 난초는 아니 나오고요. 어? 이건 서가? 아, 이건 서성이 있는데? 서성이 있어요. 외롭게. 아, 봐. 여기도 유령이 있네. 아, 유령만 나와. 이봐.